아, 징크스 개 좋아.
어? 어, 다이아랑 원딜이야. 어, 두근거려. 오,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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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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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무시하면 안 돼요?
<laughs> 오케이, 베인 go go, 베인 go go.
에?
나 뭐에 맞았지?
또 맞은 것 같다고? 아, 저 유미 저 얄미운 것 봐, 저거.
아,
아우, 저. 아우, 저 얄미운 것 봐, 저거.
어, 많이
찌랑한 이런 느낌이었구나, 니가.
음, 개 재밌지? <laughs>
아, 겁나 얄미워.
뭐야, 레네톤 쉽잖아.
일로와, 이놈아. 어디가? 안 돼!
제발.
살을 것 같, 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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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어, 살았다, 살았다. 와, 나이스. 어, 미안해. 어, 이걸?
풀 뺐어요.
쓰레쉬 겁나 잘하잖아. <laughs>
아, 더블 빠져가지고 좀 위험하다.
한 번 더 끌면 진짜 못
어, 저리가.
Good! Good, good.
나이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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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또 왜 앵겨, <laughs> 드레이븐.
어?
집사 없는 고양이는 쓸모없지.
그러하다. 사실상 유미의 팔십 퍼센트는 집사다.
집사.
<laughs> 레네톤 뭐 아무것도 못하죠.
나도. 오, 나이스.
뭐야, 얘. 뭐해?
일 점 사, 일 점 사.
어.
잡았다.
Good.
순장 메타, 순장 메타. 주인이 죽었으니까 펫도 죽어야 돼.
죽어야지.
제발. 나이스.
죽어야지.
이거지. 이거거든. 와우.
드레이븐이 너무 무빙을 안 무빙만 치는데?
어, 뭐야. 이 새끼 뭐야. 야,
아, 좋아. 좋아, 라인 관리 좋아. 아주 좋아. 어, 왜 나만 아니야?
레네톤 귀엽네.
뭐하는 애야, 이거?
오, 뭐야.
잘가. Good.
와우, 엄청나잖아.
<laughs> 드레이븐 <laughs> 겁나 웃겨. <laughs>
바텀 행복롤 하시네.
어, 쓰레쉬 엄청난데요?
그래서 봐. 화났다.
빠졌네. 뭐해? 잘가.
나이스. 이야.
고양이 녀석!
<laughs> 레넥톤
고양이 녀석! 아야.
깰게.
아. 어머.
레넥톤 사실상 포기했다.
제발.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죽은 게 너무 아깝다. 어. 아, 불쌍해. 아우씨. 드레이븐 오데스야.
나이스 스펠.
드레이븐 오데스야. 아, 개불쌍해. <clears throat> 유미, 아, 유미, 아, 맞다. 유미는 풀이 없구나. 제이지지. 어디서 감히 와드를 하고 있어.
이 킬 했어. 존나 싫어. 삼인객은 에바 아닙니까? 스페 타워 아직도 안 깼어? 하나도?
곧 깨져.
잭하네. 오!
나이스. 어, 뭐야?
예측샷이요. 나, 아, 안 돼!
어.
아! <laughs> 못 잡았다. <coughs>
오! 아리풀.
까비.
너머나.
까비.
이젠 다이브가.
궁, 궁도 빠졌으니까 이제 죽을 일만 남았네?
아니, 얘를
뒤져.
나이스.
어딜 가나?
깔끔.
이것도
야, 나 안 되겠다. 나 빨리 다이아 가야 되겠다.
편안하게.
<laughs>
<laughs> 어, 형 아니야, 이거 형 아니야.
아, 다 쳐맞았어.
뭐야, 무슨 소리야. 오늘도 두둥
쟤 후진이 없잖아. 어, 잡았다, 이거. 나이스!
하루.
와, 노폰형 후진이 없잖아.
아, 씨. 무빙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아! 집사 없으면 죽어야지.
집사 없으면 죽어야지.
어, 어, 어. 안녕? 안녕? 어, 안녕? <laughs> 롱나 개쩔어. <laughs> 어, 끝났어. <laughs>
아, 지지.
졸잼.
꿀잼.